네, 탐험 가기로 했는데 일단 화장실부터 다녀와야 돼. 아, 나는 아예 쉬가 마렵지 않는데. 아, 나는 똥. 나 어서 빨리 가볼래. 나는 쉬. 잘 갔다 와. 여기 꼼짝 말고 있어라. 알았어. 잠깐만 여기 좀 구경해 볼게. 화장실 가자. 후다닥. 다시 찍고. 와, 여긴 어디지? 참 신기하다. 아, 재미없다. 그냥 다시 출발점으로 가자. 얘들아 왔어? 탐험할 곳은 어디로 갈까? 보니까, 어디가 좋을까? 어디가 좋을까? 동굴 갈까? 동굴은 좀 그런 것 같은데. 폐광? 폐광은 전에 우리가 갔다 왔잖아. 그래, 폐광은 많이 갔다 왔지. 던전? 던전은 무서워. 좀비들이 있잖아. 그러면 광산? 광산은 싸우면서 광물을 채취해야 하기 때문에 너무 위험해. 몬스터들도 많고. 아, 그럼 어디 갈까? 그냥 우리 가지 말래? 그니까 말이야. 아, 찬성한. 야, 그럼 마을 갈래? 아니, 마을은 좀 그렇고 집 만드는 거 어때? 집? 좋아? 아, 싫어. 누가 싫다 했어? 내가. 알렉스, 너? 너 집 만들기 싫어? 집 만들기 싫어. 대체 왜? 아, 집 만들다가 creeper한테 공격받아서 큰일 났다고, 큰일. 아, creeper는 눈만 안 마주치면 되잖아. 아니면 가까이 안 가거나. 아, 근데 참나무 문을 만들면 거기에 구멍이 있기 때문에 다 보인단 말이야. 아, 맞다. 그게 문제지. 그럼 어떡하지? 그니까 야, 주민이나 생성해볼까? 콜? 자, 주민 소환 됐다. 이제 주민 소환기는 넣어놓고. 야, 주민이랑 거래할 수 있잖아. 그럼 주민이랑 거래해서, 맞아. 야, 우리 석탄 많잖아. 주민이랑 석탄이랑 거래하면 에메랄드 준대. 야, 진짜? 그리고, 좀비 죽이면 나오는 썩은 살점 있잖아. 그거 주면 에메랄드 준대. 진짜? 오, 진짜야?
오, 좋은데? 야, 그럼 얘 데리고 탐험하러 떠나볼까? 아, 주민 너무 약해. 그리고 좀비한테 공격받으면 주민 좀비 되잖아. 아, 맞다. 아, 어쩔 수 없다. 그냥 얘는 풀어주자. 그래. 가고 있네. 야, 지 스스로 용암에 빠져서 죽었다. 야, 그러면 다음엔 진짜 탐험할 때는 정하고 탐험해야겠다. 그걸 인정. 인정. 그럼.